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어, 방송 제목 보고 오신 분들 아시겠지만 호래기 낚시 할 거예요. 제가 호래기 낚시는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호래기 낚시 전문가 한 분 어, 게스트로 초빙을 해서 저처럼 호래기 낚시 안 해보신 분들을 위해서 어, 호래기 낚시는 어떤 것인지, 어떻게 하는 것인지 배워보는 시간, 배워보고 또 운 좋으면 잡아보고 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인사 한번 하시죠. 자, 여러분, 엘리트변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어디를 봐야 돼요, 근데?
어, 여기, 여기 보면 돼.
요, 요거죠?
예, 음,
어. 아, 안녕하세요. 엘리트팬입니다. 어, 호래기 하면 또 엘리트팬이지.
예.
예, 이제
자, 최근 그 조황이 궁금한데, 예, 제가 알기로는 어제까지도 통영 가셔가지고, 아, 예?
최근요. 아, 어제는 깡 쳤어요. 어제, 어제 깡 쳤어요.
꽝을 쳤다고요?
어.
그러면 오늘 잠깐만 전략을 좀 세워.
아, 근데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여기는 그래도 낱말이라도 나와주는 곳이에요. 남해에서 여기가 제일 유명한 곳이에요.
어, 유, 근데 유명한 곳은 우리가 소문난 잔치집에 먹을 게 없다잖아요.
여기가 제일 유명한 곳이에요, 진짜. 아직 제가 소문 안 냈어요.
소문 다 났던데.
어?
아무튼 저는 오늘 우리 변님 믿고 잘 부탁합니다, 선생님.
아, 예. 아니.
예. 어떻게 그러면 채비부터 어떻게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죠.
아, 채비요?
예.
요거.
아, 수중찌.
예, 수중, 그, 케미.
아, 수, 수중 집어등 이것도 잘 사야 되는데 이 점멸되는 게 있고 그냥 계속 불이 들어오는 게 있어요.
수중 집어등. 응, 그렇지.
제가 전에 점멸되는 거 샀다가 눈 아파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계속 불이 들어오는 게 좋습니다. 깜빡깜빡 거리는 거 말고
깜, 깜, 깜빡이 말고 지속형.
지속형 이거 잘 사야 돼요.
응. 쇼크리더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긴 한데 저는 해요, 웬만하면.
쇼크.
쇼크리더 하는 이유가 이게 나중에 착수될 때 뒷줄을 견제를 잘 못 해주면은 이게 올라타버려요, 위에.
예. 예. 예, 예.
원줄이 잘 엉키잖아.
예, 예.
그래서, 그래서 해요.
아, 줄이 엉켜서.
예.
자, 스토퍼부터 달아줍니다. 원줄에다 바로 연결하면 돼요. 쇼크리더를 하고 해도 되고 저처럼 쇼크리더 안 하고 해도 되고.
봐, 벌써 짜증나잖아, 이거. 쇼크리더 하면은 쑥 한 방에 들어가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이것도 앞뒤 방향이 다 있어요, 여러분. 예, 뾰족한 부분. 이제 두 번째 넣는 거는 넓은 데를 넣어야겠죠. 그래야 수중찌를 결합을 할 수 있으니까. 자, 됐어요. 넣었어요. 이제 이거를,
이제 이거 고정 좀 시켜주시고.
아, 먼저 고정부터 시켜요.
음.
어, 고무에다가 이렇게 이 위아래가 있잖아요. 딱 보면 알잖아요, 우리 낚시꾼들은. 이렇게 끼우진 않겠죠. 예, 이게 위입니다. 이게 위. 자, 이렇게.
줄을 길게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이렇게 끼워주고, 자, 밑에도 자, 이렇게 껴주면, 자, 수중찌는 완성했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이 두 가지가 있어요.
예, 도래.
도래가. 이 보이시는가?
예, 좀 가까이.
화면에?
자, 도래가 두 가지가 있네요.
보이시나?
예.
삼각도래지, 두 개 다. 삼각도래인데 원터치 호래기 전용이거든 이게.
음, 음.
이걸 써도 되긴 한데 이거를 쓰는 이유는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오. 아, 서, 선생님, 이거 찌는 뭐 높이는 상관없나요?
이게 예.
지금 매듭하고 이렇게, 아, 매듭 한대 바로 위에 이런 식으로.
아니, 이 매듭 바로 위에 있으면 돼요. 예, 예, 예. 어, 이거 뭐야.
하, 아직 장가를 못 가셨는데 우리 선생님 허리가 아프셔가지고. 호로롱미님 반갑습니다. 온달님, 아이스 아빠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씨, 내가 내가 방송한 것처럼 내가 이걸 보고 있게 없는데 <laughs> 내가 보고 있는 습관이 돼가지고.
아, 제가 이게, 이게 궁금하던데 호래기 바늘 주세요 하면 이게 또 잘 사야 되더라고요.
예. 예.
그죠? 호래기 바늘이 두 종류가 있어서.
세 종류, 총 네 종류가 있어요.
세 종류인가요? 예.
세 종류인가?
예.
이게 이제 보면은 스템 핀에 스템 바늘,
네. 스템, 스템 핀에 스템 바늘.
여기 뒤에 스템 핀, 스템 바늘에만 있는 이 고리, 직결 채비를 할 수 있게끔.
음, 여기 지금 바늘 밑에 고리가 하나 있네요.
그리고 카본에는 없어요.
그러면, 아, 그러면 이제 제가, 제가 듣기로도 스텐하고 카본이 있어요.
예, 예.
크게 바늘이. 그렇게 쓰는 이유가 뭡니까?
두 개 다 스텐을 쓰면은 침강 속도가 더 빠르겠죠.
아, 예.
그리고 같이 내려가는 것보다 이 스텐을 먼저 내려가고 뒤에 있는 카본이 따라가 내려가, 따라 내려가 주는 식이지.
그러면 카본 바늘을 약간 좀 위로 하네요.
그렇죠.
스텐은 밑으로 두고.
가벼우니까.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바다에 착수가 됐을 때 두 개 다 스텐 바늘이다 라는 가정이면은 똑같이 내려가잖아.
예, 예,
어떻게 떨어졌는지도 모르는데 내가 채비를 정렬해줘도 똑같이 내려가.
예, 예.
근데 이게 서로 다르게 하면 얘가 먼저 내려가고 얘는 더 자연스럽게 놀고 있겠죠. 더 가벼우니까 조류를 더 타겠지.
음, 음. 그러면 카본은 좀 가볍다는 얘기죠.
그렇죠.
스텐보다.
그렇죠.
어, 이해하셨죠, 여러분들? 스텐 바늘하고 카본 바늘 이 두 종류를 사셔야 됩니다. 그래야 채비 하나가 완성이 돼요.
좀 복잡하죠.
예, 복잡하지만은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게 밑으로 길게 주는 거, 밑에 있는 채비 이 바늘은 스텐으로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 스텐 핀, 예, 스텐 바늘.
네.
그리고, 예, 그리고 이 단 채비 한마디로 말해서, 그리고 이 단으로 이 들어가는 위에 있는 채비는 카본 핀, 예, 침강 속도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밑에 구멍이 있다고 보면 돼요. 그냥 구멍 있는 거.
이제 연결 어떻게 하냐, 화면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게 원터치라는 이유가 뭐냐면 라인을 묶을 필요가 없어요. 매듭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라인 집어넣어서 당기면 여기 잡아지는 그 클립, 클립 형태, 클립 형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라인을 그냥 넣어서요, 잡아당기면 자, 이렇게 잡아당겨주면 끊어지죠. 예.
<laughs> 힘이 넘치네.
예. 힘 조절을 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laughs>
너무, 예, 확 잡아당기면 안 된다. 그런 걸 보여드리려고. 자, 이렇게 살짝만. 예, 그러면 이렇게 이제 걸립니다. 이렇게 걸리죠. 예, 걸렸어요. 자, 이렇게 이 단 채비예요. 이 단 채비. 이렇게 하면 이제, 어, 기본적인 채비 준비는 다 됐습니다. 이제 미끼만 달아서, 어, 던지기만 하면 돼요.
아까 말했던 거 요거
이유.
음.
원래 예전에는 이걸 썼었거든요.
이건 도, 이거는 매듭을 해야 되네요. 그죠?
예, 해야 돼요.
예.
요거 말고 이제 요즘에는 이걸 쓰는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너무 깊게까지 우리가 채비를 내리면은 밑걸림이 걸리잖아요.
예.
이 도래를 썼을 때는 채비가 다 날아갈 수도 있거든. 원줄이 터질 수도 있고 묶어버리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요거는 쏙 빠질 텐데 아까 보셨잖아요.
예.
살짝만 힘줘도 빠, 끊어지잖아요. 아, 그런, 음,
그 이유 때문에 요걸 많이 써요. 한번 날아가면 이게 채비가 가격이 어마어마하니까.
예. 그렇죠.
여기서 이 상태에서 이것만 걸, 밑걸림 걸렸을 때 치면은 딱 이것만 뜯어지거든.
어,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 버림봉돌처럼, 예, 버림봉돌처럼 이 지금 이 수중찌가 비싸니까
버림. 음. 채비 손실을 좀 최소화시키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겨울에 손이 오니까 채비하기 매듭 매기 힘들잖아.
최소화하고자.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매듭도 편하고.
그래서 이거를,
자, 제 거는 왜 불이 안 들어와요?
아, 제가 안 줬잖아.
뭐를?
건전지.
아, 건전지.
건전지 넣어야지.
자, 건전지부터 넣읍시다.
이거를, 어, 그렇게 하면 안 열릴 낀데. 이 상태에서 이것만 쭉 빼고,
음,
다시 닫고 좀 당겨줘.
자, 됐습니다. 아, 꼬록, 꼬록, 꼴, 꼴뚜기가, 호, 호래기가 꼴뚜기 맞죠?
예, 맞아요.
음, 꼴뚜기.
예.
우리 시장에서 보는 거.
예.
꼴뚜기 젓가락.
경상도 사투리 방언이에요. 호래기가.
예, 예.
호래기가.
호래기가, 아, 방언이구나, 호래기가. 원래는 표준어고.
꼴뚜기는 표준어.
예.
자, 새우는 그러면 뭐, 등깨기, 코깨기, 이거 민, 민물새우죠?
복잡하죠?
민물새우.
예, 모에비, 민물새우.
모에비. 자, 요거를 사가지고, 자, 넣어볼게요, 한번.
두 분 굉장히 친해 보여요.
척추 삼 번부터 넣으면 됩니까?
응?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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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제일 끝에.
똥, 똥, 똥꼬?
아, 아니다. 난 대가리부터 끼우구나. 아, 꼬리부터 아니고 난 대가리부터 끼우네.
아하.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아, 그래요? 그러면 대가리부터.
그, 그 말고, 요, 요, 주, 주, 주둥아리 쪽에 해가지고, 예, 주둥아리 쪽으로 해갖고 쭉 일자로, 예, 일자로.
주둥아리. 여, 여기서부터. 자,
어, 잔인한데.
일자로요.
이거 보일 거예요. 투명해가지고 들어가는 게.
음, 보이네요.
예.
자, 넣습니다.
잠깐만. 이 상태에서 팁이 뭐냐면 보면서 해야 돼.
음,
이게 지금 빠졌잖아.
예, 예.
중간에서 빠져버렸잖아.
이 보면은 보이거든요. 투명해갖고 꼬리 끝까지 빼버려야 돼.
아, 꼬리 끝까지.
응. 이래야 오래 있어요.
아, 아하.
유지가 돼. 아니, 살아있는 것보다는 물에 들어가면 어차피 흐물흐물해지잖아.
흐물흐물해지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해야지 좀 오래 있어.
음, 자, 요렇게 넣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꼬리가
새우 똥꼬 쪽으로 바늘이 탁 나오게, 예, 이렇게.
똥꼬가 뭡니까? 꼬리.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손으로 이렇게 막아드려요. 뒤에를 막아드려요.
자, 이런 식으로.
아, 보인다.
자,
응.
이렇게 해서 이 스토퍼 고무 체결하면 돼요. 일단 준비는 다 됐고요. 해가 조금 질 때까지 조금 기다려 봅시다. 아무튼 부지런히 캐스팅하고, 예, 부지런히. <laughs> 이거 반복입니다. 단순 반복. 던져서 찌를 가라앉히고요. 예, 찌가 적당히 이제 좀 안 보인다 싶을 때 다시 올려주고 다시 또 가라앉히고, 그거 반복이에요. 이제 그러던 와중에 호래기가 물면 이제 찌가 좌측이든 우측이든, 예, 호래기들이 쭉 끌고 가버린답니다. 이제 그걸 보고 어, 잡아내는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네요. 호래기는 집어등 안 켜도 되나요? 가로등이 있으면 안 켜도 된다는데요. 그러니까 자연 집어 상태에서 해보고 안 된다 싶으면 이따가 나중에 킨답니다. 어, 호래기 들어왔나 보다. 자, 호래기, 호래기 나왔답니다. 어, 호래기. 자, 여러분, 드디어 호래기 나왔습니다. 한번 시식 한번 해주시죠. 아니, 저는, 저는 비가 약해서. <laughs> 보시죠. 어.
음,
어때요, 맛이?
짜요.
짜요? <laughs>
짜고
예.
씹을수록 고소합니다.
어. 아, 여러분, 호래기. 그러니까 이 귀를 보고 한다고요?
네.
이거, 이거는 호래기라고, 얘는?
없네.
있어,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둥글잖아.
예. 어.
이게 귀를 딱 빼보면은 이게 조금 약간 밑으로 쳐져 있잖아요, 한치처럼.
음. 음.
근데 화살촉은 아마 요거서 이렇게 끝나. 이렇게 끝이 나.
아, 귀가 좀, 귀가 좀 짧다고.
예.
편집 또 잡았어요? 오, 좋다.
어? 안 보인다.
저 가운데.
어?
응, 거기. 아니, 이게 한 마리를 잡아봐야 감을 알 텐데.
어, 여기?
오, 히트.
오!
아, 입질도 없었는데?
오, 샤. 오, 잡았다.
어.
와, 첫 호래기냐?
예. 저도 뭐 입질도 없었는데.
살짝 서고 있어, 애들이.
이거 맞아요, 이거 호래기?
어, 호래기 맞아.
네, 호래기 맞아요.
호래기 아닌 것 같아.
호래기 맞아요.
자, 여러분 드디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일단 뭐 입질은 모르겠고요. 손맛은 약간 그 아까 그 잘피 있죠? 예, 잘피 한, 한 장 걸려 있는 그런 느낌? 예.
갖고 와요.
어딨어? 통?
줘봐, 줘봐.
형님 바로 드시게요?
내가 담아줄게. 아니, 담아줄게 내가.
예.
호래기 잡은 건데 그래도 이거를 어우, 아무리 안 빠지냐?
아, 오늘 그래도 우리 변 선생님 덕분에 호래기 손맛도 보고, 예, 볼락 손맛도 보고 아주 재밌게 했습니다. 자, 많이 추웠는데 그래도 손맛은 많이 봤어요, 여러분들. 형님 인사 한번 하시죠.
그래도 얼굴은 봐서 다행이다.
예, 얼굴은 아무튼 봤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다들 예, 편히 쉬십시오.
거기 잘 안 보여. 좀 가까이.
예, 예. 아이고, 예.
예, 예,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십시오.
편히 쉬십시오. 예, 편히 쉬세요.
다음 생방 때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